민법총칙 이번 시간에는 소멸시효의 정지 제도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멸시효의 정지 사유는 민법 제백칠십구 조부터 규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한능력자의 시효 정지와 관련된 백칠십구 조 규정을 보시면 소멸시효의 기간 만료 전 육 개월 내에 제한능력자에게 법정대리인이 없는 경우 그 제한능력자가 능력자가 되거나 법정대리인이 취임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시효가 정지되어 시효가 완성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 제백팔십 조에서는 재산관리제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 부부 사이의 권리와 시효 정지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항에 보시면 재산을 관리하는 아버지, 어머니 또는 후견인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는 그 제한능력자가 능력자가 되거나 후임 법정 대리인이 취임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항에 보시면 부부 중 한쪽이 다른 쪽에 대해 가지는 권리는 혼인관계가 종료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 제백팔십일 조에서는 상속재산에 관한 권리와 시효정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상속재산에 속한 권리나 상속재산에 대한 권리는 상속인의 확정, 관리인의 선임 또는 파산 선고가 있는 때로부터 유월 내에 소멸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백팔십이 조에서는 천재기타 사변으로 인하 인해 시효를 중단할 수 없을 때에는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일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백칠십구 조부터 백팔십일 조는 유월, 백팔십이 조는 일월에 기간 차이가 있습니다. 소멸시효의 정지는 시효가 완성될 무렵 권리자가 시효를 중단시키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곤란한 사유가 있는 경우 그러한 사정이 소멸한 후에 일정한 유예기간 동안만 시효의 지-, 진행을 멈추었다가 나머지 기간에 진행시키는 제도가 소멸시효의 정지 제도가 되겠습니다. 시효의 정지에서는 정지 사유가 그친 뒤 일정한 유예기간이 경과하면 시효가 완성되는 것이며 이미 경과한 기간이 무로 돌아가지 않고 인정되는 것이 중단과 차이점입니다.
정지 사유를 보시면 제한 능력자를 위한 정지에서는 소멸시효 기간 만료 전 육 개월 내에 제한 능력자의 법정 대리인이 없는 때 제한 능력자가 능력자가 되거나 법정 대리인이 취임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하지 않도록 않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산을 관리하는 부모 또는 후견인에 대한 제한 능력자의 권리는 제한 능력자가 능력자가 되거나 후임의 법정 대리인이 취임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혼인관계의 종료에 의한 정지와 관련하여 부부의 일방의 타방에 대한 권리는 혼인관계가 종료한 때로부터 육 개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혼인관계의 종료란 부부 일방의 사망, 혼인의 취소, 실종선고, 이혼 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상속재산에 관한 시효 정지와 관련하여 상속재산에 속하는 권리, 상속재산에 대한 권리는 상속인의 확정, 관리인의 선임 또는 파산 선고가 있는 때로부터 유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변에 의한 시효 정지는 천재기타 사변으로 소멸시효를 중단할 수 없는 때에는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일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소멸시효 완성의 효과와 관련하여 민법 제백육십칠 조는 소멸시효는 기산일로 소급해서 그 효력이 생긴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제척기간은 기간의 경과로 경과, 기간이 경과한 때로부터 소급하지 않고 효력이 생깁니다. 백팔십삼 조에서는 종속된 권리에 대한 시효의 효력과 관련하여 주된 권리의 소멸시효가 완성한 때에는 종된 권리의 소멸시효도 부종성에 따라 효력이 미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멸시효의 이익은 시효 완성 전 미리 포기하지 못하며 법률행위에 의해 소멸시효 기간을 배제 연장 가중할 수 없으나 단축 경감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소멸시효 완성 후 시효의 이익을 받을 자가 시효 완성 사실을 알고 변제한 때에는 악의의 비채 변제가 되어 반환 청구할 수 없고, 시효 완성 사실을 모르고 시효 이익을 받을 자가 시효 완성 후에 채무를 변제한 때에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에 해당하여 반환 청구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민법은 취득시효와 달리 취득시효의 경우에는 소유권을 취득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으나 소멸시효에 대해서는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을 뿐 이러한 시효 완성의 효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별다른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소멸시효가 완성되면 권리가 당연히 소멸하는 것인가, 시효 완성을 원형할 수 있는 원형권이 생기는가에 대해 학설이 대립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면 권리가 당연히 소멸한다고 보는 것이 절대적 소멸설이며, 소멸시효가 완성되면 권리 소멸을 주장할 수 있는 원형권이 생기고 그 원형권을 행사했을 때 비로소 권리가 소멸한다고 보는 상대적 소멸설이 있습니다. 다수의 견해는 현행 민법이 구민법과 달리 시효의 원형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는다는 점을 들어 절대적 소멸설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 후 시효 완성을 주장하지 않고 채무를 변제한 경우 상대적 소멸설에 따르면 시효가 완성되었더라도 시효 완성의 원용이 없는 동안은 채권이 소멸하는 것이 아니므로 시효 완성 후 채무의 변제는 유효한 채무의 변제가 됩니다. 채무자의 소멸시효 완성에 따른 원형권의 포기로 해석하여 법리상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절대적 소멸설에 의하면 소멸시효 완성 후 시효 이익을 받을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한 경우 시효의 완성으로 채권이 소멸하여 더 이상 채무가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존재하지 않는 채무의 변제 문제에 따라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비채 변제로서 부당이득으로 반환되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가 있으나 절대적 소멸설에 따른다 하더라도 채무자가 시효 완성 사실을 알고서 변제하면 악의의 비채 변제, 민법 제칠백사십이 조 이 악의의 비채 변제가 되어 반환할 수 없고, 시효 완성 사실을 모르고 변제한 경우에는 민법 제칠백사십사 조 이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가 되어 역시 반환 청구할 수 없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소멸시효는 기산일에 소급해서 시효 완성의 효과가 생기며 시효제도는 시효기간 동안 계속한 사실상태를 권리상태로 끌어올리는 것이므로 소급효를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할 것입니다. 소멸시효로 채무를 면하는 자는 기산점 이후에 이자는 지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효로 소멸하는 채권이 시효 완성 전 상기할 수 있었던 것이면 그 채권자는 그 채권을 상기할 수 있습니다.
소멸시효의 이익은 시효 완성 전에 미리 포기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시효를 배제 연장 가중하는 특약은 무효이며 단축 경감하는 특약의 경우에는 유효입니다. 소멸시효가 완성한 후에는 시효 이익을 포기하는 것이 허용됩니다. 시효 이익의 포기는 처분행위이므로 시효 이익을 포기하는 자에게 처분 능력과 처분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시효 이익의 포기는 상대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이므로 포기한 자 이외의 자에게는 효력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 종속된 권리에 대한 소멸시효는 주된 권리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때 종속된 권리에도 부종성에 따라 시효 완성의 효력이 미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본 채권이 시효로 소멸하면 이자 채권 역시 시효로 소멸하게 됩니다. 어, 사례를 하나 보시면 갑이 친구 을에게 일억 원을 사업자금으로 대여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을의 사업이 잘 되지 않아 을은 십 년이 지나서야 갑에게 빌린 일억 원을 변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 소멸설에 따를 경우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인 십 년이 경과했다 하더라도 채무자 을이 변제를 할 경우 채무자로서 시효 원형권을 포기한 것으로 보아 채권자는 대한 변제는 유효한 채무의 변제가 됩니다. 절대적 소멸설에 의할 경우 시효의 완성과 동시에 채권이 소멸하므로 채무가 없음에도 변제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 을이 시효 완성 사실을 알고 변제한 때에는 악의의 비채 변제가 되어 민법 제칠백사십이 조에 따라 반환 청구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채무자 을이 시효 완성 사실을 모르고 채권자 갑에게 변제한 때에도 민법 제칠백사십사 조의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가 되어 반환 청구할 수 없게 됩니다. 이상으로 소멸시효와 관련된 어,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소멸시효 제도는 제척기간과는 달리 중단과 정지제도가 있으며 일정 기간 권리를 행사하지 아니한 자에 대해 그 권리의 효력을 인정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시효 제도는 권리에 잠자는 자 보호 불필요해서 그 존재 이유를 찾을 수 있으며, 판례는 시효제도를 일정 기간 계속된 사회질서를 유지하고 시간의 경과로 인해 곤란하게 되는 증거로부터의 구제, 권리에 잠자는 자의 보호 불필요 등을 위해서 제정된 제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척기간은 법적 권리행사 기간이며 제척기간이 경과되면 그 권리는 소급하지 않고 기간 경과 시부터 당연 소멸하게 됩니다. 소멸시효와의 차이점은 제척기간은 기간이 경과한 때로부터 장래향의 권리가 소멸하는 데 반하여 소멸시효는 기산일로 소급하여 그 효력이 생깁니다. 소멸시효의 경우 청구, 압류, 가압류, 가처분, 승인 등의 시효 중단 사유로 시효의 진행이 중단될 수 있으나 제척기간의 경우에는 중단 제도가 없습니다. 제척기간에 있어서는 권리자의 권리 주장이 있으면 그대로 효과가 발생하는 형성권이며 제척기간의 경우 포기제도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멸시효의 경우에는 시효기간 완성 후 소멸시효의 이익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제척기간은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는 사항임에 반해 소멸시효는 변론주의 원칙에 따라 당사자가 소송에서 주장하여야 하는 사항입니다. 소멸시효는 권리가 성질상 시효로 소멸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하므로 채권, 그리고 재산권, 채권 이외의 재산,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 등이 그 객체가 되며 소유권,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공유물 분할 청구권 등은 시효 소멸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권리자가 법률상 권리를 행사하는데 아무런 장애 사유가 없어야지만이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기간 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채권의 경우에는 십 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되며 채권 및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은 이십 년의 기간이 적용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그 성질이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십 년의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때 권리행사 가능 시점부터 소멸시효가 기산하게 됩니다.
부작위를 목적으로 하는 채권의 경우에는 위반 행위를 한 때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합니다. 채무 불이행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본래의 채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소멸시효가 기산하며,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피해자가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삼 년, 불법행위를 한 날로부터 십 년 내에 소멸시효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단기 소멸 사유로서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되는 채권은 민법 제백육십삼 조에 따라 이자 부양료, 급료 사용료 채권, 의사의 진료 채권, 변호사, 변리사, 공증인 회계사, 법무사의 직무에 관한 채권 등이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백육십사 조에 따라 여관 음식점의 음식값, 숙박료, 외상대금 채권 등이 수업료 등이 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삼 년이나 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되는 채권이라 하더라도 민법 제백육십오 조에 따라 판결에 의해서 확정된 경우 십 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소멸시효가 진행되고 있는 중에도 채권자 측에서의 청구, 압류, 가압류, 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이 있을 경우 소멸시효가 중단됩니다. 채무자가 채무를 승인한 경우에도 소멸시효가 중단됩니다. 시효의 중단은 상대적 효력이 있으며 당사자 및 그 승계인 간에만 효력이 있습니다. 압류와 가압류, 가처분은 그 유효한 압류, 가압류, 가처분만이 효력이 있으며 무효인 압류, 가압류, 가처분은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습니다. 소멸시효의 정지는 민법 제백칠십구 조의 제한능력자의 시효정지, 백오십, 백팔십 조의 재산관리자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 부부 사이의 권리와 시효정지, 상속재산에 관한 권리와 시효정지의 경우에는 유월의 기간이 적용되며 천재기타 사변에 의한 시효정지는 일월의 정지기간이 적용됩니다. 정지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에는 시효의 진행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효를 완성되면 기산일에 소급하여 효력이 생기며 소멸시효가 완성한다는 의미에 따라 당연히 권리가 소멸한다고 보는 절대적 소멸설과 원형권의 포기로 보는 상대적 소멸설이 있습니다.
소멸시효의 이익은 미리 포기할 수 없으며 배제 연장 가중하는 특약은 무효이고 단축 경감하는 특약은 유효입니다. 시효 완성 후에는 시효 이익을 받을 자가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멸시효와 관련된 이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